자, 한국 건설업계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죠. 바로 불법 하도급. 이걸 뿌리 뽑기 위해서 정부가 정말 칼을 빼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대대적인 법 개혁 그 내용을 아주 자세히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온 관행에 마침표를 찍겠다. 이런 정부의 아주 단호하고 시급한 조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강력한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요. 먼저 이 불법 하도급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알아보고 정부가 꺼내든 당근과 채찍 카드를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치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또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같이 한번 짚어보시죠. 자, 문제의 핵심, 바로 불법 하도급입니다. 이걸 왜 기초의 균열이라고까지 표현하냐면요. 이게 단순히 법을 어기는 걸 넘어서 건물의 안전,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근로자들의 생계까지 모든 걸 위협하는 정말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정부가 이 균열에 막기 위해 전례 없는 칼을 빼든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꺼내든 해결책의 첫 번째 카드, 바로 당근입니다. 불법 행위를 신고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인센티브를 줘서 내부에서부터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예전에는요, 신고하려면 목숨 걸고 직접 증거를 막 찾아야 했거든요. 엄청난 부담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의심되는 정황만으로도 신고가 가능해진 거예요. 이건 뭐 내부 고발의 문턱을 사실상 없애버린 거나 마찬가지인 아주 획기적인 조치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가장 강력하고 어쩌면 가장 달콤한 당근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대 신고 포상금이요. 기존에 이백만 원이었는데 이게 무려 천만 원으로 다섯 배나 올랐습니다. 이 정도면 불법을 보고도 그냥 침묵하기는 어렵겠죠. 충분한 동기가 될 겁니다.
자, 이야기의 다른 한쪽으로 넘어가 보죠. 당근이 있으면 당연히 채찍도 있어야겠죠? 신고를 장려하는 것과 동시에 법을 어긴 기업에 대해서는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무거운 책임을 묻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처벌 수위가 얼마나 세졌는지 딱 감이 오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공사 전체를 그냥 통째로 넘겨버리는 일괄 하도급. 이거 걸리면 이제 영업정지가 팔 개월에서 최대 일 년까지로 늘어납니다. 불법 재하도급도 마찬가지로 최대 일 년까지 문을 닫아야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혹시나 영업정지 대신 돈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꼼수를 막기 위한 장치도 있습니다. 가장 질이 나쁜 위반 행위 중 하나인 일괄 하도급에 대한 과징금이요. 이제 법이 허용하는 최고 수준인 삼십 퍼센트로 딱 고정됩니다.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을 주지 않겠다는 거죠. 근데 처벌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어쩌면 기업 입장에서 가장 뼈아픈 조치일 수 있는데요. 바로 돈이 되는 공공공사 입찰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특히 일괄 하도급 같은 심각한 위반은 딱 한 번만 걸려도 기존에는 몇 달 수준이었던 참여 제한이 이제는 무려 일 년으로 대폭 늘어납니다. 이번 개정안은요, 불법 하도급 문제만 다루는 게 아닙니다. 건설업계의 또 다른 고질병, 바로 임금 체불 문제까지 정조준하고 있어요. 상습적으로 임금을 안 주는 기업들의 명단을 아예 공개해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공개하는 건 아니고요. 정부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접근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먼저 심의 대상을 정하고 해당 기업에게 해명할 기회를 충분히 줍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 명단을 발표하는 아주 신중한 단계를 거치게 되죠. 그리고 이 명단에 한번 오르면 그 파장이 정말 엄청납니다. 단순히 이름이 공개돼서 망신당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요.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시공능력 평가 점수가 삼십 퍼센트나 깎이는 강력한 불이익을 받게 돼요. 이건 뭐 회사의 평판은 물론이고 재정에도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당근과 채찍이 다 마련이 됐는데 그럼 이 새로운 규칙들이 대체 언제부터 건설 현장에 적용되는 걸까요? 입법 절차와 시행 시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게 무슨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입법 예고 절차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 내년 초면 모든 검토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건설업계가 바짝 긴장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이 인용문 하나가 정부의 목표를 완벽하게 요약해 줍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의 말처럼 이번 조치는 결국 두 가지를 노리는 거예요. 안에서는 근로자들이 적극적으로 신고하게 만들고 밖에서는 기업들이 알아서 불법 관행을 없애도록 압박하는 이중효과를 기대하는 거죠. 더 커진 보상이라는 당근과 더 강력해진 처벌이라는 채찍. 과연 이 조합이 수십 년간 이어져 온 한국 건설업계의 이 고질적인 문제를 마침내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